체코 원전 수주에 이어서 국내 원전 생태계 복원이 가속화되고 있지만 제도적 걸림돌도 만만치 않습니다. 국회에서 잠자고 있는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특별법 문제가 대표적입니다. 영광 한빛 원전은 2030년 포화 예정이며 울진 한울 원전과 부산 고리 원전도 순차적으로 포화 시기가 도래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고준위법이 제정되어야 합니다. 또한 원전에서 생산된 전기를 수도권으로 끌어오는 송전선 건설을 위한 국가기간 전력망 확충 특별법 제정도 함께 처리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법률들이 정기국회에서 처리될 수 있도록 국익을 위한 민주당의 대승적 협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등 민주당 지도부가 금투세에 대해 시행유예로 가닥을 잡았다고는 합니다. 민주당 김민석 최고위원은 입장문을 내고 금투세 시행을 3년 정도 유예해 증시개혁과 부양의 검증 시간을 가져야 한다면서 유예 후 보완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민주당의 전향적이고 선제적인 금투세 폐지 결단을 다시 한번 촉구하겠습니다.